빵 공장에 왔어요. 나 너무 배고파.
아휴, 난 또 뭐라고. 그럼 블록나라의 셀럽인 내가 파티에서 먹은 케이크를 다시 먹게 해줄까?
우와, 정말이야? 어떡해요? 우와, 여기는 정말 큰 빵 공장이네요.
환영합니다, 손님. 미타님, 연락도 없이 찾아와 주시다니. 아, 제빵사님, 잠시만요. 알로스, 밍, 먼저 들어가 있어. 나는 이야기 좀 나누고 들어갈게.
<laughs> 알로스, 얼른 들어가서 미타보다 앞서보자. <laughs>
그래, 그래. 우와, 갓 구운 바게트 냄새가 가득해. 여기가 바로 천국이구나.
알로스, 조심해! 아유, 빨리 와, 알로스.
금방 갈게.
알로스, 너 또 그렇게 막 달려들면 어떡해?
아니, 너희들 아직도 여기야?
에휴, 미타 벌써 왔어요? 알로스가 자꾸 바게트빵에 가까이 가서 여기를 넘지 못하고 있어요.
알로스, 게임을 끝내야 진짜 빵을 먹을 수 있어. 나처럼 가볍게 뛰어봐.
알로스, 뭔가 냄새 안 나?
냄새? 무슨 냄새? 나는 높은 데서 계속 점프를 하다 보니 어질어질해. 너도 어지러워서 그런 거 아니야?
아니야, 진짜 뭔가 특이한 냄새가 나는데. 생각났어! 케이크에서 나던 냄새와 똑같아!
어? 이건 식빵인데. 도착!
둘 다 저 열선에 데이지 않게 조심해. 식빵이 아니라 너희들이 구워지고 싶지 않으면.
그러게요. 순식간에 여우 통구이가 되고 싶진 않아요. 그건 그런데 알로스, 정말 냄새가 나지 않아?
응, 냄새가 나.
그치? 냄새가 나지?
맛있는 토스트 냄새! 이건 틀림없이 우유 식빵이야. 내 코는 못 속이지.
에휴.
에휴, 미타는 냄새 안 나요? 에? 벌써 가버렸네.
나도 밍이 말하는 냄새가 뭔지 알 것 같은데. 여기도 뭔가 이상한 일이 일어나고 있는 게 틀림없어. 여기 위험물질 표시는 뭐지? 여기 쏟아져 있는 약품들은 뭐지? 저기 위에 제빵사가 지켜보고 있어서 자세히 조사할 수가 없군.
여긴 정말 냄새가 고약한데.
그래, 이젠 나도 알겠어.
미타, 저 드럼통들이 뭐예요? 저기서 쏟아진 액체에서 그 냄새가 나는 것 같아요.
미타, 나 어지럽고 구역질이 나요.
피크닉에서 먹고 체한 케이크 떠올라서 속이 울렁거려.
아마 여기서 나는 이상한 냄새 때문에 더 그런 것 같아. 얼른 나가자.
아, 나 진짜 배고프다.
나도 여기가 이렇게 바뀌었는지 몰랐어. 다음에 진짜 맛있는 걸 사줄게.
다 왔다. 아깝다. 이 빵들 정말 맛있어 보이는데.
멋진 기념사진을 찍어 SNS에 올려주세요. 사진을 집으로 보내드립니다.
오, 미타, 방송 들었어요? 우리 다 같이 사진 찍어요.
사진? 나랑?
네, 네. 자, 자, 포즈 취하세요. 하나, 둘, 치즈.
보고 드릴 일이 있습니다. 미타가 다녀갔습니다.
미타? 그게 누구야?
블록나라 최고의 플레이어 시계토끼인데 모르시나요?
누가 최고라는 거야?
아차차, 죄송합니다. 최고의 플레이어는 위저드 블리님이시지요. 여튼 그 미타가 어떤 꼬마들과 왔었는데 여기 사진을 찍어두었습니다.